아침 신문 귀로 읽기 김용민 PD의 조간 브리핑.
네, 김용민 PD와 함께하는 조간브리핑입니다. 우선 오늘 또 세월호 침몰 사고, 네, 이 사고부터 좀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어제 아침 수학여행에 나선 고교생 등이 탄 인천발 제주행이었죠. 이 대형 여객선입니다. 거의 7,000톤급에 육박하는 그 세월호인데요. 전남 진도 앞바다에서 침몰해서 현재 실종 상태인 사람만 290명. 예. 최악의 해상 참사가 우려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관련해서 조간신문들 자세히 좀 보도를 했지요.
그렇습니다. 정확한 사고 원인은 조사 중이지만 지금까지 나온 얘기를 종합해 보면 이번 사고는 안전불감증으로 인한 참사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침몰 순간 물이 차오르는데도 자리에 그대로 있으라는 방송이 나와서 신속한 대피가 어려웠다는 것이 승객들의 진술인데요.
예.
침수가 시작돼서 침몰하기까지 1시간 이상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피해를 줄일 수 있었다는 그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조선일보 일면 제목은 침몰까지 140분, 눈 뜨고 아이를 잃은 나라, 이겁니다. 조난신고에서부터 침몰이 될 때까지 2시간 20분 동안 구조할 시간이 충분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구조를 못했다, 이런 얘기죠. 정부는 우왕, 좌왕, 삼류였고 마지막까지 승객들의 목숨을 구해야 할 선장은 가장 먼저 빠져나왔다면서 거세게 비난했습니다.
예.
자, 동아일보는 완전히 뒤집혀버린 배의 사진과 함께 283명이 저 아래에 있다, 이런 제목의 그런 기사를 실었는데요. 그런데 신문을 찍고 난 다음 실종자 수가 더 늘었습니다. 실종자 수 현재까지 290명입니다.
예. 앞서 김효진 PD의 브리핑에서도 이 탑승자 수도 제대로 파악이 안 된 상황이고요.
네.
예. 실종자 수가 오히려 밤새 좀 늘었다.
네.
이 상황인데 이게 어떻게 된 경위입니까?
예. 안전행정부와 해양수산부, 해경 이런 관련 부처는 사고 발생 13시간, 즉 밤 10시가 지나도록 여객선 승선자의 명단조차 확정하지 못했습니다. 해양수산부, 안전행정부, 해경은 승선자 숫자를 476명이라고 했다가 459명으로 또다시 462명으로 정정해서 혼선을 키웠습니다. 자, 그런데 462명도 정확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
475명으로 13명이 증가한 것입니다. 자, 이에 따라서 생존자는 179명, 사망은 6명, 실종자는 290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구조자 수도 그야말로 온종일 오락가락이었는데요.
예.
중간에 구조자 수를 368명이라고 발표를 했는데 164명으로 정정했습니다. 204명이나 잘못 집계를 해서 가족들을 크게 낙담시켰습니다. 중앙일보 5면에 관련 기사가 있습니다.
예, 현재까지로는 이제 179명이 구조된 거고요.
네.
예. 이거는 단순히 집계 착오라고 말하는데 이거 한두 명도 아니고 뭐 100명 단위로 이렇게 착오가 가능한 겁니까?
네. 예. 가장 심각한 것은 오후 2시에 368명이 구조됐다고 공식 발표한 대목이었습니다. 이경옥 안전행정부 2차관은 오후 3시 반에 368명 구조는 집계 착오였고 정확한 생존자 숫자를 확인해 보겠다고 번복했습니다.
예.
오후 4시 반 다시 정부 발표에 따르면은 탑승자 459명 중 구조자는 164명이 그쳤고 293명이 실종 상태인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밤 9시 이 정부 측은 또다시 선원 3명이 늘어서 승선자는 모두 462명이라고 정정을 하고요. 실종자는 284명으로 줄었다. 이렇게 말을 바꿨습니다. 자, 그런데 해경은 밤 11시쯤에 구조자 수가 앞서 174명이었는데 175명이라고 또 정정을 했습니다. 해군과 해경, 민간어선 등이 이렇게 구조에 참여를 했는데 민간어선의 구조 인원을 중복 계산해서 착오가 생겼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요. 자, 지금 이 국면 국가기관이 총동원된 것입니다. 국가기관이 총동원돼서 구조 작업을 벌이면서 실종자 규모를 200명 다르게 발표하는 그런 혼선을 빚은 책임, 누군가는 반드시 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재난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탑승자 그리고 실종자, 구조자 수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왜 중요한지도 우리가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사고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구조와 수색 등을 지휘했어야 하지만 심각성을 인식하지 못한 채 섣불리 구조를 낙관하다가 오히려 피해를 키울 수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승객들이 활동하는 시간에 그 사고가 났고 배가 침몰하기까지 시간이 꽤 있었다는 점에서 대처만 제대로 했어도 훨씬 많은 인원을 구조할 수 있을 것이라는 시각입니다.
예.
한국일보 8면에는 정부가 사고 대응 매뉴얼조차 제대로 갖추지 못했다는 그런 지적을 담고 있습니다. 대형 선박 재난사고 발생 때에는 정부의 매뉴얼 작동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정부 대응 매뉴얼이 이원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해경은 조난사고의 인명피해 구조에 관련한 매뉴얼을, 또 그 해양수산부는 사고 발생 때 사고본부 설치 관련 매뉴얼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해경 측은 인명피해 구조에 관한 매뉴얼은 대외비라면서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해양 선박 사고를 범부처적으로 일원화해서 관리하는 위기관리 체계 편입하는 이런 작업, 이런 일원화 작업은 지난달에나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아직 완성이 안 된 것이죠. 자, 박근혜 정권 대선 공약으로 국민 안전을 최우선 국정과제로 제시하면서 안전한 한국 사회를 만들겠다면서 각종 안전정책을 추진해왔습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때 행정안전부를 안전행정부로 변경한 것도 이런 원칙의 일환입니다.
예.
자, 행정안전부를 안전행정부로 바꾸면서 현판과 인터넷 홈페이지 부처 로고, 기존의 기안서와 안내판, 새 부처 스티커까지 해서 들어간 비용이 6천만 원입니다. 6천만 원을 써서 행정안전부에서 안전행정부로 바꿨는데, 예. 그래서 나아진 게 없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안전행정부 장관 최근에 바뀌지 않았습니까?
예.
예. 지금 직전 장관이 현재 새누리당 인천시장 예비 후보로 뜨고 있는 유정복 씨고요.
네.
예. 근데 이 유정복 전 안전행정부 장관 과거 발언이 지금 도마 위에 올랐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한겨레 3면을 보겠습니다. 한 정부 당국자는 유정복 전 장관이 장관으로 있을 때 지난 2월 14일 청와대 업무보고에서 이전 정권에서는 해마다 10명 이상 사망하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지만 지난해에는 박근혜 정부가 시작된 첫 해에는 50년 만에 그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다. 이렇게 강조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
박근혜 정부가 출범하면서 행정안전부를 안전행정부로 바꾸면서까지 주요 국정과제로 안전을 강조해온 그간의 성과를 밝힌 것이죠. 아울러 본인이 장관으로 있는 동안에 어마어마한 대형 사고가 없었다. 이렇게 밝히고 싶었던 터였겠죠. 자, 그러나 업무 보고 후 불과 사흘 만에 경주 마우나 오션 리조트가 붕괴하면서 신입생 환영회에 참석한 부산 외대 학생 등 10명이 숨지고 100명이 다치는 참사가 일어났지요.
예.
또 그로부터 두 달 만에 여객선이 침몰하는 대형 사고가 터진 것입니다. 이 당국자는 참석자들 가운데서는 유정복 전 장관의 자화자찬이 도를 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대형 참사가 연이어 발생하니 말이 씨가 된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예. 경주 그 마우나오션 리조트 사고 때는 이제 대학 신입생들이었죠.
예.
대부분의 그 희생자들이. 또 이번에는 또 안산 단원고 고등학생인데,
예. 고등학생들. 아, 참.
희생이 더 이상은 좀 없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서 언급하셨지만 초기 상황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한 거, 이게 좀 문제가 크지 않습니까?
예. 한겨레는 이 점을 주목하고 있네요. 오늘 일면에서 말입니다. 오전에 잠수 인력이 20여 명만 투입됐다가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니까 저녁 6시 반이 돼서야 178명의 잠수부를 투입했지요. 정부가요. 이런 정부를 질타했습니다. 한국구조연합회 이만식 운영국장이 인터뷰를 했는데 초기 상황 판단은 굉장히 중요해서 실제 구조 성공률에 상당한 영향을 준다. 초기에 승객들이 배 안에 많이 갇혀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헬기 등을 대거 동원해서 침몰을 지연시키는 방법을 써서 구조활동 시간을 늘릴 수 있지 않았을까 싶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예.
예. 구조 작업은 신고가 나고 한참 뒤인 오전 9시 40분쯤부터 시작됐지만은 그로부터 50분 만인 오전 10시 반에 여객선이 완전히 침몰했습니다.
예, 가장 지금 관심을 또 가져야 되는 게 사고 원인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이 부분도 좀 살펴볼까요?
국민일보 사면을 포함해서 대다수 언론은 해경이 짙은 안개 속에 무리하게 출항했다가 암초 등과 충돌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는 이런 시각을 비중 있게 전하고 있습니다.
예.
당초 그제지요. 그제 저녁 6시 반에 인천항을 떠날 예정이었던 세월호였는데요. 안개 때문에 2시간 반이나 늦은 밤 9시에나 겨우 출항했습니다. 뒤늦게 출항한 만큼 운항 시간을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서 암초가 많은 연안 항로를 따라서 운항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판단이 나오고 있는데요. 항해 전문가들은 진도 사고 해역은 조류가 매우 빠른 곳이기 때문에 더욱 신중한 항로 선택이 필수적인 지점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당초에 그 세월호 선장 47살 신모 씨가 휴가 중이어서 대체 선장인 69살, 다른 신문은 61살로 또 이렇게 표기하는데요. 대체 선장이 키를 잡았습니다. 대체 선장, 운항 경력이 많은 편이지만 고령이기 때문에 밤샘 운항이 무리였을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정상 항로로 운항하더라도 조금만 키를 잘못 돌리면 암초에 걸릴 수 있죠. 해경 관계자들은 승선자들이 굉음을 들었다는 점을 미뤄서 칠흑 같은 안개 속에서 암초와 부딪혔을 것으로 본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정작 선장은 암초와의 충돌은 아니다, 이런 입장을 밝힌 적이 있다고요?
예. 예, 동아일보 단독 보도인데요. 오면 기사입니다. 선장 이모 씨와 인터뷰를 했어요. 전남 진도군 진도읍 한국병원으로 이모 씨가 이송이 돼서 치료를 받았는데 찰과상을 입어서 물리치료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선장 이모 씨, 동아일보 기자가 신분을 물어보니까 나는 승무원이다. 아는 것이 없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는 것이 없을 수 있나요? 선장인데. 자, 사고 원인을 묻는 기자의 질문에 대해서 선장 이모 씨 곰곰이 생각하더니 암초 충돌은 아니다. 갑자기 가라앉았다. 하지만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예.
자, 그런데 동아일보 기사 중에 이런 기막힌 부분이 있었습니다. 선장 이모 씨와의 인터뷰는 3분 정도 이루어졌는데 이 이모 씨가 있는 병실 풍경을 기자가 전하고 있습니다. 선장 이모 씨는 당시 바닷물에 젖은 5만 원짜리 2장, 3장, 만 원짜리 10여 장을 치료실 온돌 침상에 말리고 있었다. 다른 승무원 한 명이 5만 원을 빼앗아가면 내가 갖겠다고 하니까 막기도 했다. 기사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
이런 건 왜 적습니까? 이거는 기사에.
인터뷰를 3분밖에 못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 분량을 채우려고 그런 건가요?
예. 이 사고 원인 중에 이 선체 내부 이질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폭발 가능성을 거론한 전문가들도 있죠?
이 와중, 예. 예. 예, 그렇습니다. 한겨레는 폭발 가능성에 무게를 싣습니다. 전문가들은 침수 대비 안전시설이 잘 갖춰진 대형 여객선이 침몰했다는 점에서 일반적인 수준의 구멍이 나서 그랬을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남청도 한국해양대 교수는요, 세월호 같은 배의 경우 특정 구역이 침수되면 그 구역의 물이 다른 쪽으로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수밀문을 닫아서 배의 침수를 막는다. 그러나 세월호는 큰 파공이 생기면서 갑자기 물이 쏟아져 들어와 기관실까지 침수가 된 것 같다. 기관실 발전기가 나가면서 전력 상실 상태가 됐고 수밀문을 통제할 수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예.
일반적으로 구멍이 생긴 선박이 2시간 내지 3시간에 걸쳐서 서서히 침수되는 것과는 다르게 세월호가 20분 만에 급격하게 침몰한 것도 상당히 큰 규모의 구멍이 생겼으리라는 추측을 뒷받침합니다.
예. 이 사고 원인이야 정확하게 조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배 안에 폭발 물질이 있었다라는 그런 얘기인가요?
세월호가 657톤의 화물을 싣고 있었다고 합니다. 공기령 한국해양대 교수는 쾅 하는 소리와 함께 배가 급격하게 기울었다는 점을 보면 컨테이너 안에 있는 화학약품 등이 반응해서 폭발하면서 선체에 큰 손상이 생긴 게 아닌가 싶다. 화물을 선적할 때 위험물 표시를 하긴 하지만 해운업체 쪽에서 그런 관리를 잘했을지는 의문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예.
해양수산부 종합상황실 원인조사반 관계자는 화물 목록은 아직 파악이 안 되고 있다. 현장에서 목록 입수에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한겨레 기사를 보면은 암초로 인한 좌초 가능성에 대해서 다소 부정적입니다. 공길영 교수 발언을 옮겨 실었는데요. 해양조사원과 진도 쪽 관계자들에게 확인해보니 그쪽 해역에는 암초가 없고 몇 개 있는 암초도 다 표시가 돼 있어서 암초 충돌 가능성은 낮다고 판단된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물론 한겨레는 좌초 가능성 또 선체 자체의 결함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예. 어제 이 사고 때문에 정치권의 모든 일정이 거의 중단되거나, 아니면 연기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한 가지 주목할 게 새누리당이 국회 선진화법 사실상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법안 개정안 당론으로 추진키로 했다.
예. 예.
이런 결의가 있었죠.
최경환 새누리당 원내대표는 어제 오후가 언제입니까?
사고 발생하고 이제 몇 시간 지난 시점이죠.
예, 그리고 어마어마한 그런 실종자가 있다라는 보도가 나온 이후입니다. 한 새누리당 의원들이 국회에 모여서 의원총회를 열었단 말이죠. 뭐 무슨 긴급한 현안, 특히 그 세월호 관련한 현안 때문에 모였다면야 뭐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의원들 모아놓고 이의가 있으면 이 자리에서 말씀해 주시고 이의가 없으면은 국회 선진화법을 무력화하는 내용의 당론을 입법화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론 최경환 원내대표 입으로 국회 선진화법을 무력화하겠다 뭐 이런 말을 한 건 아닙니다만은 제가 풀어서 설명하자면 그렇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예.
자, 이의가 없으면은 당론 입법으로 하겠다라고 밝히니까 새누리당 의원들은 박수로 환영하면서 최경환 원내대표의 국회법 개정안을 만장일치로 추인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최경환 원내대표는 감사하다. 이렇게 하지 않고서는 원내대표 하는 사람은 몸성이 임기를 못 마칠 것 같아서 이것은 꼭 쟁점이 없는 법안은 바로 갈 수 있는 이런 제도적 장치를 꼭 해야 한다는 충정에서 임기를 남겨놓고 있지 않지만 얼마 제한을 하고 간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임기 안에 국회 선진화법을 뜯어고치겠다, 이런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큰 뉴스가 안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새누리당이 아무리 이렇게 결의한들 이게 새정치민주연합의 동의, 협조를 구하지 않고서는 이거 국회 선진화법을 못 고치거든요. 국회 선진화법을 없애려면은 국회 선진화법에 따라서 날치기 하지 않고 통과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
새누리당의 이런 국회 선진화법 무력화 방안에 대해서 새정치연합은 동의할 수 없다, 이런 입장입니다.
예. 다음 소식도 좀 짚어보겠습니다. 국가정보원의 공무원 간첩 증거조작 사건. 국정원 개혁해야 된다는 얘기 진작부터 나왔지만 특별히 대공수사권 폐지 문제 다시 쟁점화되고 있죠.
예. 예, 대공수사권은 간첩 같은 이른바 좌익사범을 찾아내서 국가보안법을 적용하는 행위인데요. 1961년 당시 중앙정보부가 창설되면서 직무 범위로 법률에 명시돼서 권한을 부여받았습니다.
사실 지난해 대선 개입 사건에 따른 국정원 개혁 차원에서 대공수사권 이관 문제가 논의가 됐는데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태운다는 국정원과 여당의 반대로 결국 이야기가 나오다 말았습니다. 국정원 관계자는 수십 년간 축적된 수사 노하우와 대북 정보망, 외국 정보기관과의 협력을 구축할 수 있는 국정원의 전문 인력이 대공수사를 전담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다, 이렇게 밝혔는데 말이죠. 그러나 잘못 없는 사람에게 가짜 증거를 내세워가지고 간첩으로 몰려있던 이런 국정원, 이자들에게 이 대공수사권을 주는 것 자체가 그야말로 강도에게 흉기를 쥐어준 꼴 아니냐라는 비판이 지금 나오고 있는 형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논란 위에 오르고 있다.
예. 예.
논란의 도마 위에 오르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뭐 이런 얘기들이 국정원의 그 대선 개입 사건 때도 좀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당시에는 근데 또 이게 먹히지 않았고요.
네. 대선 개입과 대공수사와는 직접적인 연관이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간첩 증거 조작 사건으로 수사지휘 권한을 가진 검찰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는 국정원의 수사권 남용, 오용, 인격 침해 이런 걸 따져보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비유가 아마 가장 적절할 겁니다. 강도한테 흉기를 안겨준 꼴. 국정원은 기분 나쁠 수 있겠지만 기분 나빠할 자격은 없습니다.
예.
국정원이 한 짓이기 때문에 말이죠. 사실 그 미국의 CIA라든지 영국, 독일, 이스라엘의 정보기관은 수사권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최강의 정보력을 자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쪽은 정보 수집만 하고 있습니다. 수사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국정원에서 수사권을 좀 없애면은 정보 수집에 열중하겠군요.
예. 그렇죠.
예. 쓸데없이 수사 안 하고요.
예. 게다가 또 국정원이 어떤 집단입니까? 대통령 직속기관입니다.
예.
권력의 청부 수사를 할 가능성이 농후한 그런 집단이고 이미 또 그런 짓을 한 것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예.
국정원의 근본적인 개혁을 위해서는 아무래도 정치적 독립성이 제도적으로 보장돼야 한다. 이런 목소리도 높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정원 고위직 직급의 하향 조직을 이제 최근에 천영우 전 청와대 외교안보수석이 언론기고문을 통해서 이렇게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야권에서는 국정원장의 국회 임명 동의 절차와 임기제 도입 등 이런 입법화를 추진해서 대통령에게 잘못 보여가지고 이렇게 밉보이면은 중간에 잘리는 이런 식의 일이 없도록 소신 있게 국정원장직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정치적 독립성과 전문성을 제고하는 이 법안을 지금 야권은 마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국일보 10년 보도였습니다.
예. 이건 좀 의아합니다.
예.
새누리당 김진태 의원 측, 예, 측이라고 돼 있는데 KBS 신입사원 채용 과정에서 인사청탁을 시도했다.
네. 예. 예.
이런 의혹이 제기됐죠?
KBS 새노조가 낸 노보를 보니까 말이죠. 지난달 실시된 신입사원 최종 면접을 앞두고 김진태 의원 측에서 KBS 인력관리실에 전화를 걸어서 특정 지원자의 합격을 요구한 것으로 확인됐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예.
김진태 의원실의 한 보좌관은 KBS 직원과의 통화에서 의원님 지인의 자제분이 최종 면접에 올라갔는데 인사 담당자와 통화하고 싶다라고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KBS 직원은 이에 대해서 거부를 했고 보좌관은 의원님이 통화할 수 있도록 KBS 사장 휴대전화번호를 알려달라 이렇게 요구했다는 겁니다. 이 또한 거절당했다는 거죠. 자, 최건일 KBS 새노조 홍보국장은 통화에서 말한 지인은 김진태 의원 지역구인 강원도 춘천의 유력 인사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새노조는 공영방송사의 인사청탁을 시도한 것은 KBS 채용의 공정성을 훼손하는 행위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길환영 KBS 사장에게는 김진태 의원에게 강하게 항의할 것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김진태 의원은 나는 모르는 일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김진태 의원의 보좌관이 그랬다는 얘기인데요.
예, 김진태 의원의 보좌관이, 아니 초선에 불과한 김진태 의원의 보좌관이 뭐 끝발이 있다고 아무개를 이번에 채용하는데 도움을 달라.
예.
이게
의원님 지인의 자제분.
예,
예. 예, 마지막 기사 하나 더 짚어볼까요?
예, 15년 전 약속 저버린 동아일보, 이런 제목의 한겨레 이정국 기자 칼럼입니다. 관련 기사가 구면에 있는데요. 잘 아시는 대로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2008년 동아일보 대량 해직 사태는 국가 공권력이 작용한 것으로 동아일보는 해직자들에게 사과 등의 조처를 하라 이런 권고를 한 바 있습니다. 이 결정에 불복해서 동아일보는 소송을 냈습니다. 자, 그런데 동아일보가 이겼습니다. 동아일보. 사실 1974년 유신정권 언론통제에 항거하면서 자유언론 실천을 발표하면서 동아투위 활동이 시작이 됐죠. 동아일보는요, 이 역사에 대해서는 또 자랑스럽게 여기고 또 무슨 때마다 창간 기념일 때마다 우리는 이런 신문이었다라면서 대대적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자, 그래놓고는 이듬해 1975년 3월에 이분들을 구사대를 동원해서 용역을 동원해서 내쫓지 않았습니까? 신문사, 방송사의 안에서 이렇게 투쟁을 하던 이런 기자, PD, 아나운서들을 다 내쫓고 말이죠. 그랬던 동아일보였습니다. 이들에게 사과를 하라 했는데 동아일보는 사과를 못하겠다 이러면서 소송을 냈단 말이죠. 그러면서 당시 왜 그분들을 내쫓았느냐라고 했을 때 동아일보는 재정 위기 때문에 해임 또는 무기정직시킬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한겨레 이정국 기자는 이 논리대로 하면 동아일보사는 지금도 언제든지 기자들 100명쯤은 잘라낼 수 있다. 종편 때문에 동아일보사의 경제 형편이 넉넉하지 않다는 건 업계 상식이다. 채널A는 지난해에만 300억 가까이 적자를 냈다. <laughs> 이런 내용입니다.
예. 그렇게 지적을 했군요.
예.
예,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적같이 살아 돌아온 사람들. 평화로웠던 세월호.
애들아 이렇게 될지 몰랐어. 되게 평화로웠어요. 되게 되게 즐거워서 아 괜찮겠지 이랬는데
순식간에 들이닥친 재난.
약간 조금씩 막 꺾이더니 갑자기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기울여가지고 다
배가 심각하게 넘어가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거 야 지금 심각하다. 그걸 감지하고서 문 열고 숙소에서 문 열고 나온 거예요. 나오고 나니까 배가 한쪽으로 거의 한 70도 이상 기울은 거예요. 갑자기 배가 막 기울었던 거야. 한꺼번에 이렇게. 그게 시간이 그 몇십 초도 안 돼요. 1분 내에요.
안내방송에서는 그냥 있으라고 하고
단원고 학생들 가만히 있으세요. 뭐야, 그 자리에서 계속 있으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이런 소리. 뭐 헬기 온다, 뭐 구조정 온다 이런 소리만 계속 반복했던 것 같아요.
자구책을 택한 배 안의 사람들.
퉁하니까 이제 배가 이제 완전 기울었으니까 사람들이 뭐냐 한쪽으로 뭐냐 전부 저 구명조끼 칠해가지고 예, 한순간에 난리 나본 거죠 이제. 한번 와장창 하니까 뭐냐 배가 완전 수장시켜버리더라고. 완전 고래 뭐냐 등골 보이듯이 뭐냐 그렇게만 딱 보이더라고.
물이 배까지 찼어요. 그래서 물로 뛰어든 거거든요. 구명조끼 입고 있어서.
누가 와서 구해줬는데.
바다로 다 뛰어들으신 거예요 그때?
아니, 전 객실 내에 있었어요.
객실 내에서 거기서 구조되신 거고요?
네, 유리 깨고 들어가서 구조됐는데.
누구였을까? 해경? 아니었는데.
현지 그 주민 어선들이 많이 도왔죠. 그 사람들이 거의 다 구출한 거예요.